안녕, 난 치코. 나랑 그림자 놀이 할래? 좋아, 하나 기억할 게 있어. 이 소리가 들리면 내 이야기를 잘 들어줘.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 들리는 소리거든. 준비됐니? 좋아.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꺾여! 오늘은 내 등에서 좀 내려오면 안 돼? 여기 또 있다, 벌레. <laughs> 네가 날 태워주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널 도와주고 있다는 걸 늘 명심했으면 해. <laughs> 너 머리 좀 봐. 이건 내 벼시야. 최고로 멋진 벼. 그게 최고? 못 믿어? 그럼 한번 봐. 동물원에서 너보다 멋진 스타일? 어, 고릴라 어때? Oh, no. 사자는? 뭐, 나쁘진 않네. 와, 저기 사슴. 음, 나름 훌륭해. 하지만 동물원 최고 헤어스타일은 나야. 스타일은 관리라고. 이 벼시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줄 알아? 그래? 멋진 스타일을 만드는 건 진짜 멋쟁이만 할 수 있는 것.
머리 위로 손과 도구를 이용해 멋진 헤어스타일 그림자를 보여주세요. 앞으로 나와 동물들을 따라 그림자를 만들어 보세요. 머리카락을 높이 들거나 손을 이용하거나 주변에 있는 도구를 이용해 보세요.
잘하네. 좋아. 그럼 이번엔 다른 동물들의 머리 스타일을 함께 만들어 보자. 자, 나와 함께 멋진 헤어스타일을 만들어 보자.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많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내 마음을 다 사랑해, 사랑해, 정말 사랑해.
생각보다 잘하는걸? 너희들도 멋쟁이로 인정! 자, 앉아, 앉아. 그래도 내 벼시 최고로 멋있긴 하지. 안 그래? 어? 이것도 왜 이러지? 난 몰라. 내 멋진 벼시 왜 이래? 내가 도와줄까? 어떡해.
어? 어라? 이제 누가 누굴 도와주는지 알겠지? 얘들아, 너희들도 좀 도와줄래?
손을 머리 위로 올려 박수를 쳐주세요.
준비됐니? 내가 쿵 하면 손뼉을 따라 쳐봐. 잘했어, 이번엔. 대단한데? 그럼 이번엔? 좋았어. 어허, 이거 좋은데? 내 헤어스타일이 너희들 덕분에 완벽해졌어.
모두 다 함께 hey hey hey, 쓰담쓰담 친구들 hey hey hey, 오늘도 내일도 쓰담쓰담 동물원.